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위증교사 혐의로 기소된 이재명 대표에게 검찰이 징역 삼 년을 구형하자 권력의 사유화와 불공정이 도를 넘어섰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민주당 검찰독재대책위원회는 어제 국회 소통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갖고 오늘 검찰은 나에게 한 문장만 달라. 그러면 누구든 범죄자로 만들 수 있다고 말한 독일 나치의 괴벨스보다 더 악독한 괴물이 되고 말았다고 말했습니다. 검독위는 정치검찰이 악마의 편집으로 공소장을 조작해 이 대표에게 징역 삼 년을 구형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녹취록의 뒷부분을 잘라내고 앞부분만을 가지고 위증교사죄로 기소했다며 위증의 내용 자체가 없다. 검찰이 억지 기소를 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검독위는 이재명 대표가 고 김병량 전 성남시장 수행비서였던 김진성 씨에게 전화한 것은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는 취지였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사월 총선에서 오십 대 이상의 투표율은 사 년 전보다, 사 년 전 총선보다 상승했지만 사십 대 이하는 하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앙선관위가 어제 발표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투표율 분석 결과에 따르면 지난 총선의 연령별 투표율은 칠십 대가 팔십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육십 대 팔십이 퍼센트, 오십 대 칠십일 점 육 퍼센트, 사십 대 육십이 점 육 퍼센트, 팔십 대 이상이 육십 점 오 퍼센트, 삼십 대 오십오 점 일 퍼센트, 이십 대 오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십팔 세와 십구 세의 투표율은 각각 오십육 점 팔 퍼센트, 오십칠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삼십 대 이하 연령층에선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대로 낮은 반면 사십 대 이후부터는 연령대가 높을수록 투표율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대한축구협회가 대표팀 감독을 선발하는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는 문체부 감사 결과를 보고받고 여러 의혹에 대한 진상을 명백히 밝히고 현장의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을 수 있는 확실한 개선 방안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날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축구대표팀 감독 선발이 규정대로 이행되지 않아 절차상 문제가 있었다고 보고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체부는 전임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선임 당시에도 정몽규 축구협회장이 감독을 사실상 결정해놓고 이사회를 열어 통보하는 식으로 선임했고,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서도 정 회장이 부적절하게 개입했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대표는 대한민국 국민의 자부심이 돼야 한다며 특히 국민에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축구대표팀 사령탑인 감독 선발은 과정부터 공정하고 책임있게 진행돼야 된다며 축구협회 관리, 감독 책임이 있는 문체부가 의혹에 대한 진상을 밝히고 개선 방안을 마련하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십, 십육, 십일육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정치권의 신경전이 뜨겁습니다. 이번 재보선은 기초단체장을 뽑는 미니선거지만 민의를 확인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지난 총선 이후 첫 민심 심판대로 여겨지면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은 각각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부산 금정구청장, 인천 강화군수, 전남 곡성군수, 전남 영광군수 네 자리를 두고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기존 판세로 보면 인천 강화와 부산 금정구는 여당이, 전남 영광 곡성은 야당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보 탈당 및 혁신당의 참여로 각 지역 선거가 삼 파전이 되면서 후보 단일화 여부가 막판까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일현 국민의힘, 김경지 민주당, 류재성 혁신당 후보가 각계 전투를 벌이고 있는 부산 금정구청장 선거의 경우에는 특히 야권 단일화가 관건이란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금정구는 전통적인 보수 텃밭인 만큼 두 야당은 일찍이 후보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두었지만 현재까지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신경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인천 강화군 선거에서는 여권 후보 단일화 여부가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출마한 안상수 후보가 박용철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화하지 않고 완주할 경우 여권의 표심은 분산될 전망입니다. 이때 한연희 민주당 후보가 틈새를 이용해 당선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단 지적입니다. 여성 민원인을 상대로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등의 의혹을 받는 김진하 강원 양양군수가 국민의힘을 탈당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강원도당 등에 따르면 김 군수는 전날 일신상의 이유로 탈당계를 제출했다고 도당은 이를 즉시 처리했습니다.
도당은 최근 김 군수의 부적절한 처신과 관련한 의혹이 잇따르자 윤리위원회 회부 등 진상조사를 앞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김진하 군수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한 카페를 운영하는 여성 B씨 앞에서 바지를 내리는 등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의혹과 함께 B씨가 민원과 관련해 A씨에게 수시로 금품을 제공했다는 의혹 등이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여성은 김 군수의 부적절한 행동이 카페 안에서도 이루어졌다며 화장실을 갔다 나왔더니 바지를 다 벗고 있었다. 훤한 대낮에 바지를 왜 벗고 있느냐? 사람들이 올라올 수 있는데 여기서 이러지 마시라. 왜 이러시는 거냐? 라고 말했다고 케이비에스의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김 군수는 직접 바지를 내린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부적절한 행동은 없었다고 케이비에스에 주장했습니다. 그는 여성이 요청한 일이었고 아차 싶어서 이내 바지를 끌어올렸다는 취지의 주장을 폈습니다. 아차 하면 바지를 이해가 안 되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 주요 뉴스였습니다. 잠시 뒤 박영식 라이브가 시작됩니다. 끝, 끝, 끝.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의 첫날 박영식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정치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그들은 왜 정치를 하는가? 어제 김대남 전 대통령 비서관의 녹취록 보도를 다시 한번 보면서 가장 많이 던졌던 질문이었습니다. 물론 공천과 당선이라는 인간의 욕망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이 욕심을 가지는 것은 자유지요. 허나 선공후사 그리고 선민후사. 그렇습니다. 국민의 표를 받아 선출직 공직자가 되는 것은 결국 그들의 입이 되고 손이 되어주는 일입니다. 국민을 위해 불철주야 일하라고 막강한 권한과 특혜를 주는 것이고요. 나보다는, 내 가족보다는 수많은 국민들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라는 의미에서 허락된 권력이자 권한입니다. 그래서 공직의 무게는 다른 어떤 직업보다 훨씬 더 무거운 것이지요.
그런데 이 녹취록의 배경이 되었던 사일공 총선 시기로 돌아가 보면 어떻습니까? 국민들의 피와 눈물이 모여 이채양명주라는 약칭으로 정권을 심판했습니다. 억울하게 희생된 다수의 국민과 그 영혼을 안아주지 않았던 정부. 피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유족들의 절실한 호소가 어떤 이들에게는 그저 들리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저 한자리 해먹기 위해서 누구에게 머리를 조아려야 할지, 그저 이 자리라도 보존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사탕 발림을 할지가 훨씬 더 중요했던 사람들. 나라가 어떻게 되든 국민이야 죽든 말든 기회주의와 욕망이 들끓는 특정 진영에서는 국민 대다수가 예상했던 대로 이전 투구가 벌어졌었나 봅니다. 썩을 대로 썩은 곳에 이불을 덮어뒀으니 악취가 새어나온 것은 시간 문제. 얼굴을 잔뜩 찌푸리게 만드는 악취가 여전히 우리의 코끝을 맴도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그저 한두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 정당 전체가 권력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썩어 문드러지고 있었기에 지금도 여전히 그 악취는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렇습니다. 어제 김대남 전 대통령실 비서관의 녹취록 보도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 정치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그들은 왜 정치를 하는가? 모르겠습니다. 누구의 말처럼 일제강점기도 아니고 천구백육십 년대도 아닐진데 우리의 정치 이천이십사 년임에도 불구하고 썩어도 너무 썩었다. 네, 비가 오는 축축한 시월의 첫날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심지어 국군의 날인지라 시가 행진마저 예정돼 있습니다. 예, 꿉꿉한 날씨, 그래도 활기차게 오늘의 라이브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영식 라이브 출발합니다.
네, 좋아요. 언제 또 이런 거 만들었대? 부지런해. 하여튼간이 참 오만 되고 나서 사람이 더 부지런해졌어. 아침부터 그냥 일어나가지고 어? 이런 거 만드는 것도 되게 참 그래요. 어, 정말 진짜. 자, 아, 일단은 오프닝으로 때리는 거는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아, 저는 좀 빡치는 게요. 이제 권익위 이 좀 말하기도 좀 입 아프긴 해요, 사실은. 뭐랄까, 그 우리 국가기관은 이미 무너졌다고 보는 게 맞죠. 우리 국가기관이라는 게 뭐가 있습니까? 뭐 국가 뭐 수사기관들도 있고 어, 부패 방지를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기관도 있고요. 인권을 위한 기관도 있고요. 뭐 많이 있습니다. 권익위, 감사원, 국가인권위원회, 방통위, 방심위, 검찰, 경찰. 아니, 안 망가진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인요한 씨 관련해 가지고 수술 청탁 의혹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청탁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국회의원에게 공직자에게 특혜를 주거나 이제 청탁 방지 차원에서 요 뉴스가 나갔을 때 누가 신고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때 실제 예결위 그 예결위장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장철민 의원이었나? 권익위원장한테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요게 이제 청탁금지법에 위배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어, 국회의원으로서의 어떤 권력, 권한, 그리고 또 의사 출신으로서의 권한을 어, 활용하여 수술에 특혜를 준다. 순번을 앞번, 앞번으로 땡긴다든지 이런 것들도 김영란법에 저촉되는 거 아니냐. 음, 이런 지적들이 있어 왔는데요. 어, 이거 이제 신고를 누가 한 거죠. 예. <clears throat> 수술 청탁 의혹과 관련해서 신고가 접수됐지만 권익위는 결론을 내리지 않고 신고인 측에 추가 입증 자료를 요구한 것으로 확인을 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신고를 했잖아요. 신고를 했는데 야 네가 <laughs> 야 신고한 네가 입증해봐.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코미디인 게 내가 내가 누군가가 부패 방지 그러니까 부패 방지법을 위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라고 국가기관에 신고를 했으면 권익위가 조사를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신고인 측한테 야 입증할 자료를 네가 좀 갖고 와봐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아니 뭐 떼인 돈 돌려받습니까? 민사야?
우리가 경찰이야? 네, 그렇잖아요. 아니, 세금 받아 처먹고 뭐 하는 거예요, 권익위는. 그러니까 뭐 사실 별 기대 없어요. 그래서 나 이거 보고 제목, 그냥 제목 보자마자 풋! 풋! 그렇군. 어제 김대남 전 비서관 녹취록 보고 사실 저는 전의를, 신인규 변호사는 전의를 더 불태우겠다고 얘기했는데 저는 약간 이제 어제 밤에 들어와가지고 살짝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저만의, 어, 저만의 어떤 좋은 시간을 보내고 약간 지금 얼굴이 붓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어제 여파가 좀 밀려오지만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위해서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마! 뉴스도 보고 다 했죠. 마 다 했어! 다 준비하고 왔습니다. 예. 축하주는 아니고 그냥 좀 어제 막 누가 소주 땡긴다 막 이래가지고 아 진짜 정말 진짜 아우 씨 나 이게 진짜 뭐야 진짜 대통령 비서관마저 그렇게 사는데. 근데 권익위에서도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그리 신기하진 않다. 음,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신고자가 누구였냐면 자, 바로 이분이 <laughs> 김지호 씨. 김지호 전 민주당 당대표 정무조정부실장. 어머! 아 진짜. 아 왜 저, 아, 이런 우리끼리 이런 거 하지 마요 진짜. 아 뭐예요 진짜. 변호사님, 변호사님 제발 잠 좀 자요. 오늘 아침 방송 없잖아요. 변호사님 좀 잠 좀 자요 좀 제발. 이 시간에 이거 듣고 있지 말고 좀. 아무튼 어제 저와 함께 밤늦게까지 시방쇼를 진행한 우리 신인규 변호사입니다. 신인규 변호사의 시대정신, 그리고 신인규 변호사와 제가 진행하는 시방쇼, 여러분들 많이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나라를 바로 세웁시다. 보수는 원점 타격 후 재건돼야 합니다. 국힘 폭격기 더 비상하겠습니다. 오늘 참고로 신인규 변호사는 두 시에 매불쇼 나가니까 많은 분들 시청해 주시고요. 너무너무 또 후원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아우 좀 우리끼리 우리 사이에는 그냥 오백 원만 하세요. 이렇게 많이 하지 마세요. 오만이라고 또 오만 해주셨는데 그러지 마세요. <laughs> 요즘 시방쇼가 여러분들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예, 내용을 더 이어가 보면 신고사항은 신고 내용만으로는 법 위반 사항 확인 및 신고의 처리가 어렵다는 내용을 최근 통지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 사건의 구체적인 상황이나 이런 걸 특정하려면 권익위가 나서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김지호 어, 전 음, 실장이 권익위에 신고를 했는데 신고사항의 보완 요구로 어, 신고의 처리가 어렵다, 내용만으로는 어렵다라는 답변이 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신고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하지만 좀 한심하다, 한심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서 어, 이 사건 신고 내용을 특정하는 데 필요한 사항과 신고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참고인 또는 증거 자료에 대한 설명 또는 그 자료를 다음 달 십 일까지 제출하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아주 꼼꼼하게 신고인한테 별의별 걸 다 바라네요. 청탁을 받은 당사자 또는 청탁을 받은 당사자 소속 기관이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인지 여부를 확인을 위해서 해당 의료기관이 어디인지 해당 청탁을 받은 당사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입증 자료도 요구했습니다. 김지호님이 입증하라는 겁니다. 제이제로님. 맞습니다. 제이제로님이 어, 뉴스를 바로 보시는 겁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아이고, 피노님 인턴 기자에 오신 걸 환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훌륭한 취재 부탁드리고 어, 이게 그 사건의 어, 사건의 처리 방향이나 그리고 처리 기간, 어, 그리고 검토 어, 기간, 신고 시기와 비교해 놓고 봤을 때 이런 일이 이 건만 있는 건 아니었어요. 권익위에서 신고를 받잖아요. 근데 어떤 A라는 건에서는 속전속결로 처리하는데 어떤 B라는 건에 대해서는 신고 시기가 한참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거나 이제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조사를 해태하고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권익위가 그런 것 때문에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가령 예를 들면 어, 디올백 같은 거는 홀딩하고 있고 그리고 류희림 방심위원장 관련 건도 홀딩하고 있고 근데 다른 거는 일사천리로 진행해버리고 뭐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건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빨리 처리하는 그런 기염을 토하셨는데 이 보도를 보고 나면 다시 드는 생각, 우리가 그냥 알고 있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수준의 보도입니다만 어, 권익위의 어떤 조사마저도 검찰의 어떤 사법의 형평성이 무너져 있는 그런 상황과 아주 유사하게도 이 조사의 형평성도 제가 판단하기에는 많이 무너져 있는 것이고, 심지어 이제 신고한 사람 쪽에 권익위가 조사를 한다, 조사의 의지를 가지기보다는 자료를 니네들이 다 가지고 와라.
예, 우리 또 김지호 씨하고는 방송을 같이 한 우리 신인규 변호사가 나중에 한번 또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김 전 부실장은 수사기관이 아닌 개인에게 인 최고위원의 핸드폰을 압수수색해야 할 수 있는 정보를 요구하고, 아 그렇지! 아니 당연하지. 이게 지금 휴대폰에서 인요한이 뭐 감사 뭐 이런 거 보내다 걸린 거 아니에요, 본회의장에서. 응? 뭐 잘 좀 늦었으면 죽을 뻔했어 뭐 이런 거였는데, 아니 그 휴대전화나 이런 거, 그러면 권익위가 어, 수사기관에 조사를 촉구하거나, 그죠? 어떤 의견을 달아서 수사기관에 보내면 수사기관이 그걸 토대로 또 빨리 조사하고 수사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어, 늑장 대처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뭐 일부러 몰라서 안 한다고 좀 보지 않습니다. 일부러 이러는 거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 국가기관이 무너졌다, 이미 붕괴되었다라는 판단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뭐 어제도 과방위 그 청문회가 있었어요. 류희림 씨 관련된 청문회였는데 권익위 직원들 나와서 하는 말 들어보면 다 가관이에요. 공익제보자를 공익제보자로 부르지 못하는 권익위 실무자들의 모습을 봤고, 공익제보자를 심지어 보호를 해줘야 될 권익위가 어, 그 업무를 제대로 하지, 하고 있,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어, 이 청문위원들의 질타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어, 우리 자는 사이에 요 단독 보도가 더 팩트로부터 나와 있어서 요 내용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